할렐루야! 우리 라마나욧 학생 여러분, 주님 안에서 평안하시죠? 너무 많이 보고 싶고 또 그립습니다. 우리 라마나욧도 함께 예배 드리지 못한 시간이 꽤 흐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온라인으로라도 예배를 드리기 위해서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몸과 마음가짐을 잘 정돈하시고 우리 하나님께 예배 드리시겠습니다. 할렐루야! 이 시간 다 같이 기도하고 찬양하심으로 2020년 4월 26일 라마나욧 주일 예배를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겠습니다. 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또 우리를 변함없이 지키시고 보호해 주셔서 강건한 모습으로 함께 예배드릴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오늘 이 시간 우리의 마음의 중심을 드리오니 우리의 예배를 받으시고 이 자리 가운데 홀로 영광 받아 주시옵소서. 오늘 또 주님 앞에 부르짖고 간구하며 주님을 찾는 자들을 만나 주옵시고 주님과 깊은 교제를 통하여서 새 힘을 얻고 또 위로를 얻으며 주님 앞에 한 걸음 더 나아가는 귀한 시간 될 수 있도록 역사해 주시옵소서. 주님 모든 것 가운데 함께해 주실 것을 믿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시간 다 같이 주만 의지해라는 찬양 함께 주님 앞에 올려드리겠습니다. 의지했던 모든 것, 의지했던 모든 것 변해가고 억울한 마음은 커져가네. 부끄러움 없이 살고 싶은 마음 주님 아시네. 모든 일을 선으로 이겨내고 죄의 유혹을 따르지 않네. 나를 구원하신 영원한 그 사랑 크신 그네 날 붙드시네.
주어진 내 삶이 작게만 보여도 선하신 주 나를 이끄심 보내 중심을 보시는 주님만 따르네. 날 택하신 주만 의지해. 보이는 상황에 무너질지라도 예수 능력이 나를 붙드네. 보이지 않아도 주님만 따르네. 내 평생 주님을 노래하리라. 주어진 내 삶이 작게만 보여도 선하신 주 나를 이끄심 보내 중심을 보시는 주님만 따르네. 날 택하신 주만 의지해. 보이는 상황에 무너질지라도 예수 능력이 나를 붙드네. 보이지 않아도 주님만 따르네. 내 평생 주님을 노래하리라. 이 시간 다 같이 사도신경하심으로 자신의 신앙 고백 드리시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오늘 함께 보실 말씀은 마태복음 5장 1절에서 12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우리 마태복음 5장 1절에서 12절까지의 말씀 조금 길지만 우리 빠르게 한번 합독해 보시겠습니다.
예수께서 무리를 보시고 산에 올라가 앉으시니 제자들이 나아온지라. 입을 열어 가르쳐 이르시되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그들의 것이며 애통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위로를 받을 것이며 온유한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땅을 기업으로 받을 것이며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배부를 것이며 긍휼히 여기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긍휼히 여김을 받을 것이며 마음이 청결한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하나님을 볼 것이며 화평하게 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받을 것이며 의를 위하여 박해를 받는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그들의 것임이라. 나로 말미암아 너희를 욕하고 박해하고 거짓으로 너희를 거슬러 모든 악한 말을 할 때에는 너희에게 복이 있나니 기뻐하고 즐거워하라. 하늘에서 너희의 상이 큼이라. 너희 전에 있던 선지자들도 이같이 박해하였느니라. 아멘. 우리 함께 기도하고 말씀 나누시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또 주님의 말씀을 듣게 하시고 또 주님의 말씀을 우리들의 삶의 지침으로 삼아 크리스천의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오늘의 하나님의 말씀을 밝히 깨달아 알 수 있도록 성령께서 조명해 주시고 또 이 조명해 주시는 말씀이 그저 머리로 또 지식으로 깨닫는 것으로 그치는 것이 아니라 우리들의 삶의 변화를 가져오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크리스천의 모습으로 살아갈 수 있는 귀한 삶의 지침이 되어지는 말씀이 될 수 있도록 역사해 주시옵소서. 주님 모든 것 가운데 함께해 주실 것을 믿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할렐루야. 네, 오늘의 말씀은 마태복음 5장 1절에서 12절까지의 말씀을 통해 새로운 세상을 살아가는 법이라는 제목으로 여러분과 함께 은혜 나누기 원합니다. 우리 한번 따라해 보실까요? 새로운 세상을 살아가는 법. 네, 새로운 세상을 살아가는 법. 네, 좋습니다. 이 목사님이 우리 라마나욧 학생의 한 사람 한 사람에게 연락을 해서 요즘 힘든 것이 없냐고 물어보면 대부분의 친구들이 이런 대답을 합니다. 이 친구들을 만나고 싶고 또 친구들과 놀고 싶은데 그렇지 못해서 너무 힘들다고 하는 학생들이 많은 것 같습니다. 이 학교도 갈 수 없고 친구들도 만날 수 없고 우리가 너무나도 좋아하는 PC방도 마음대로 갈 수 없게 됐습니다. 이전의 세상과는 전혀 다른 새로운 세상이 되어버린 것 같습니다.
최근에 이 언론 매체들에서도 이전과는 전혀 다른 세상이라는 뉴스들로 가득 차 있습니다. 이전의 세상과는 전혀 다른 새로운 세상이 시작됐고 펼쳐졌다라는 뉴스들 말입니다. 예를 들어 학교를 가는 것을 대체하는 온라인 개학, 친구들과 소통하는 것은 직접 얼굴을 대면하는 것이 아니라 카톡이라든지 DM이라든지 페메라든지 이러한 사이버상에서 만나야 하는 것, 또 외부 활동을 하게 되어지면 사회적 거리를 두고 하는 것 등 우리들의 일상생활이 전혀 다르게 변화해 버렸습니다. 새로운 세상으로 인해서 우리들의 일상생활도 변화했다는 것입니다. 여기서 우리가 꼭 기억해야 할 본질이 있습니다. 우리는 왜 새로운 세상을 살아가야 하는가의 문제입니다. 여러분, 왜 온라인 개학을 해야 하고 왜 친구들과 만나는 것이 제한되고 외부 활동을 자제해야 할까요? 그 이유는 바로 현재 우리가 가지고 있는 생명을 유지하기 위해서입니다. 이처럼 새로운 세상을 살아갈 때에는 생명을 유지하기 위한 방법들이 달라져야 합니다. 오늘의 말씀 또한 새로운 세상과 관련되어져 있는 말씀입니다. 오늘의 말씀은 예수님으로 인하여서 새로운 세상이 시작되어졌다는 것과 또 예수님께서 그 새로운 세상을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가를 가르쳐 주시는 내용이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오늘 이 본문의 말씀을 통하여서 예수님이 우리 라마나욧은 어떠한 새로운 세상을 마주하고 있고 그 새로운 세상을 어떻게 대처해야 되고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가를 알려주고 있으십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해 예수님이 말씀하신 새로운 세상은 어떤 것이고 또 그 새로운 세상을 어떻게 살아가야 되는지를 말씀을 통해 알아보고자 합니다. 첫째로 예수님을 믿으면 새로운 세상을 사는 것임을 깨달아야 합니다. 이 최근 거리를 다니다 보면 마스크를 쓰지 않는 사람을 찾기가 굉장히 힘듭니다. 오히려 마스크를 쓰고 있지 않는 분들을 보면 마스크를 쓰셔야 되는데 라는 생각까지 갖게 되어집니다. 이것은 감염병이 펼쳐지기 이전과는 전혀 다른 새로운 세상이 펼쳐졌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새로운 세상으로 인하여서 생활의 변화가 이루어졌다는 것입니다.
오늘의 본문 말씀을 보시게 되면 예수님이 산에 오르셨다, 가르치셨다 하는 것은 단순히 예수님이 건강을 위하여서 등산을 하셨다는 것이 아닙니다. 또 예수님께서 자신이 알고 있는 것들을 뽐내기 위하여서 가르치셨다는 내용이 아닙니다. 예수님께서 산에 오르셨다, 가르치셨다라고 하는 것은 아주 중요한 사건이 펼쳐졌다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 마태복음에서 산이라고 하는 곳은 특별한 사건이 일어날 때, 아주 역사적인 일들이 벌어졌을 때에 바로 산이 등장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지금 예수님이 산에 올라가 앉으셔서 가르치셨다라고 하는 것은 예수님으로 인해 새로운 세상이 펼쳐졌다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예수님이 가르치신 내용들은 새로운 세상을 살아가는 방법에 대해서 가르치신 것입니다. 사랑하는 라마나욧 학생 여러분, 예수님을 믿는다는 것은 새로운 세상이 시작됐다는 것을 깨닫는 것입니다. 새로운 세상이 펼쳐졌는데 아직까지도 아무런 변화 없이 예전의 방식대로 살아간다면 결국 생명을 잃게 되어지는 안타까운 상황이 펼쳐지는 것입니다. 새로운 세상이 펼쳐졌으니 우리들의 삶의 변화도 이루어져야 한다는 것입니다. 바로 예수님을 믿는다는 것, 그리고 예수님을 안다라고 하는 것은 이제는 새로운 세상, 내 삶에 새로운 세상이 시작됐다, 펼쳐졌다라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라마나욧 학생 여러분, 예수님을 믿는 우리는 이제 새로운 세상을 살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이 새로운 세상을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지를 가르쳐 주셨습니다. 새로운 세상을 시작하는 우리 라마나욧 학생 여러분들은 이제 예수님의 가르치심을 따라 새로운 세상을 살아가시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둘째로 이 새로운 세상에서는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가? 바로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살아가야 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여러분들의 삶 가운데 예수님을 믿음으로 새로운 세상이 시작됐는데 그 새로운 세상은 어떻게 살아가야 되는가? 바로 하나님의 도우심을 통해서 살아가는 삶을 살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오늘의 본문 말씀을 보시게 되어지면 예수님께서 새로운 삶을 맞이한 사람들에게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심령이 가난한 자, 애통하는 자, 온유하지 못한 자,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 등 이렇게 말씀합니다.
새로운 삶이 시작됐다는 것은 어찌 보면 굉장히 화려하고 뭔가 내가 해볼 수 있다라는 도전의식이 가득하고 그러한 어떤 이 생기발랄한 모습이 보여야 되는데, 오히려 새로운 세상이 펼쳐졌고 새로운 시작을 맞이하는 사람들을 어떤 사람들이라고 표현하냐면 심령이 가난하고 애통하고 온유하지 못하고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 등 뭔가 삶에 부족한 것들로 가득 채워져 있는 사람들을 지금 예수님께서 부르고 있으십니다. 오늘 이 예수님의 이 말씀, 가르치심의 내용들은 팔복이라고 하는 소주제를 가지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8가지의 복을 이 사람들에게 소개해 주고 있는데, 그 8가지의 복을 늘 이야기하실 때에 가장 먼저 등장하는 단어가 있습니다. 따라해 보실까요? 마카리오스. 네, 마카리오스. 헬라어로 마카리오스가 계속해서 시작됩니다. 그러니까 마카리오스, 심령이 가난한 자는, 이렇게 글들이 시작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 마카리오스의 뜻을 보게 되어지면 행복하다, 복이 있다, 행운 등을 의미하는 단어입니다. 오늘 이 말이 약간 이상하게 들려질 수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다, 애통하는 자는 복이 있다, 온유하지 않은 자는 복이 있다, 그리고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는 복이 있다 라고 말씀하는 것입니다. 부족한 것 투성이인데 복이 있는 사람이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어떻게 이런 일들이 가능할 수가 있겠습니까? 왜 부족한 것 투성인 사람들에게 예수님께서는 복이 있는 사람들이라고 말씀하시는 것일까요? 그 해답은 본문에 숨겨져 있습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 5장 3절의 말씀을 보시게 되어지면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그들의 것이며 애통하는 자는 복이 있느니 그들이 위로를 받을 것이며 라고 말씀하십니다. 가난한 자에게 천국을 주실 수 있는 분은 누구실까요? 애통하는 자에게 위로를 주실 수 있는 분은 누구이실까요? 온유한 자에게 땅을 기업으로 주실 수 있는 분은 누구이실까요? 그렇습니다. 바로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께서 부족한 것 투성이인 사람들의 모든 필요를 채워주시겠다라고 약속하시는 것입니다. 때로는 우리들의 삶에 돈이 부족할 때가 있고 뛰어난 두뇌가 필요할 때가 있으며 좋은 친구들의 도움과 사랑이 절실히 필요할 때가 있습니다. 그때마다 예수님을 믿고 새로운 세상을 살아가는 사람들에게는 하나님이 채워주시고 하나님이 위로해 주시고 하나님이 사랑을 주시고 도와주신다라고 말씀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라마나욧 학생 여러분, 오늘 우리들의 삶 가운데 부족한 것 투성입니다. 수많은 것들이 필요합니다. 그런데 우리들이 이러한 삶을 보게 되어지면 너무나도 비참하고 처절한 삶이라고 생각되어지지 않습니까? 남들보다 뛰어나지 못한 머리, 남들보다 더 가지지 못하는 어떤 물질과 같은 것들, 남들보다 더 한참 낮은 성적과 같은 것들, 모든 것들이 부족한 것 투성이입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그 부족한 것 투성이인 사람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너희는 이제 나를 믿음으로 새로운 세상에 시작되어졌고 너희들은 복이 있는 사람이야. 너희들이 부족한 것이 너무나도 많지만 너희는 분명히 복이 있는 행운아들이야. 왜 그런 줄 아니? 바로 하나님께서 너희들의 모든 것들을 채워줄 것이기 때문에 그래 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렇습니다. 사랑하는 라마나욧 학생 여러분, 오늘 우리가 복이 있는 사람인 이유는 우리가 부족하기 때문에 불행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그 모든 것을 채워주시기 때문에 우리는 복이 있는 사람, 마카리오스 하는 사람들인 줄 믿습니다. 즉, 새로운 세상이 펼쳐졌을 때에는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하나님의 채워주심으로, 하나님의 인도해 주심으로 우리가 살아갈 수 있다는 것입니다. 아무리 수많은 것들이 부족하다고 하더라도 예수님을 믿음으로 새로운 세상을 시작하는 사람들에게는 하나님의 도우심과 하나님의 채워주심의 놀라운 역사들이 반드시 일어나게 될 줄 믿습니다. 따라서 새로운 세상을 살아가는 사람들은 세상의 다른 것들을 의지하면서 살아갈 때 생명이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도우심이 있어야 생명을 유지할 수 있고 그 복이 있는 삶을 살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라마나욧 학생 여러분, 새로운 세상을 살아가는 방법은 어떤 상황이 펼쳐질지라도 하나님의 도우심만을 바라고 믿고 의지하며 살아가는 것입니다. 여러분의 삶에 어떠한 문제가 있고 새로운 세상을 살아가겠다고 다짐하신 분들이 있다면 하나님의 도우심을 위해 늘 기도하고 말씀을 묵상하시면서 하나님의 음성을 들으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도우심을 위하여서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바로 그때에 우리는 새로운 세상에서 생명을 얻을 수 있을 줄 믿습니다. 마지막으로 새로운 세상에서는 불쌍히 여기는 마음을 가져야 합니다.
이 오늘의 이 본문 말씀은 예수님의 가르침들 중 가운데에서도 가장 유명한 본문이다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앞서 말씀해 드렸던 것처럼 이 팔복 가운데 우리는 이제 이 다섯 번째 복을 함께 보고자 합니다. 마태복음 5장 7절의 말씀을 보게 되어지니까 긍휼히 여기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긍휼히 여김을 받을 것이미요 라고 말씀합니다. 이 팔복 가운데 긍휼히 여겨지는 자는 바로 다섯 번째 복에 해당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기서부터는 앞에서의 첫 번째 복부터 네 번째 복과는 차이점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다섯 번째부터 여덟 번째와 첫 번째 복부터 네 번째 복에는 차이점이 있다는 것입니다. 첫 번째부터 네 번째의 이 복을 얻는 사람들은 어떤 사람들이었냐면 가난하거나 애통하는 마음이 있거나 온유한 마음을 가져야 하는 자거나 의로운 삶을 살아야 하는 자들입니다. 즉 개인에게 이 자신에게 맞추어져 있는 복들이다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다섯 번째 복부터 여덟 번째 복까지는 나를 위한 삶이 아니라 타인을 위한 삶, 즉 이웃을 위한 마음과 복이다라는 것을 우리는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이웃을 위한 이 복 가운데에 가장 중요한 것은 긍휼히 여기는 마음입니다. 긍휼히 여기는 마음이라는 것은 불쌍히 여기는 마음을 의미합니다. 따라서 상대를 용서해주고 도움을 주고 사랑으로 격려해주는 사람들이 하나님으로부터 복을 받고 생명을 유지하며 살아갈 수 있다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믿는 믿음으로 새로운 세상을 살아가는 사람들은 나의 이웃을 위하여서 또 타인을 위하여서 살아가야 한다는 것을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그 하나님의 사랑이 필요한 자들에게 하나님의 사랑을 전달해주고 또 하나님의 사랑을 실천해주는 삶을 살아가야 한다는 것을 예수님께서 가르쳐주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우리 이 성경을 한마디로 요약해 본다면 하나님 사랑과 이웃 사랑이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가 새로운 세상에서 하나님이 주시는 생명을 갖고 살기 위해서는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해야 된다라고 말씀하는 것입니다. 내 주위에 어렵고 힘들어하고 있는 사람들이 있습니까? 예수님의 십자가의 사랑을 기억하고 기꺼이 도움의 손길을 펼치십시오.
바로 그때 하나님께서는 더 큰 상과 은혜를 우리에게 부어주신다라고 약속하셨습니다. 사랑하는 라마나욧 학생 여러분, 말씀을 마치고자 합니다. 예수님을 믿는 우리들은 새로운 세상에서 살아가는 것을 의미합니다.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새로운 세상이 시작됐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그 새로운 세상을 시작하는 가운데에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합니까? 바로 하나님의 도우심을 받으면서 살아야 합니다. 또 한 가지 어떻게 살아야 됩니까? 하나님의 도움이 필요한 그 이웃들에게 하나님의 사랑을 실천하면서 살아야 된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새로운 세상이 시작되었는데 우리들의 삶 가운데 삶의 생활의 방식이 변화되지 않는다라고 한다면 생명을 유지할 수가 없습니다. 오늘 사랑하는 라마나욧 학생 여러분은 예수님을 믿음으로 새로운 삶이 시작되었습니다. 그 새로운 삶이 시작되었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우리들의 삶 가운데는 어려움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심령이 가난한 자, 애통하는 자, 온유함이 필요한 자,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 여전히 우리들의 상황과 환경은 변하지 않고 어려운 상황 가운데 있는데 새로운 세상을 살아가는 사람들에게는 하나님의 도우심이 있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따라서 사랑하는 라마나욧 학생 여러분, 이제는 하나님의 도우심을 붙잡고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어주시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또 한 가지, 하나님의 사랑이 필요한 자들에게 기꺼이 사랑의 손길을 펼치시고 예수님의 십자가와 그 부활의 그 예수님의 크신 사랑을 그들에게 전해줘야 됩니다. 우리가 그러한 삶을, 그러한 새로운 세상을 살아갈 때에 바로 우리의 생명을 유지해 갈 수 있고 하나님이 주시는 큰 도우심과 은혜 가운데 살아갈 수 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이 말씀을 기억하시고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예수님을 믿는다는 것은 새로운 세상을 살아간다는 것임을 깨닫게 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그리고 그 새로운 세상을 살아가는 방법은 나의 힘과 나의 만족과 나의 유익을 위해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고 늘 하나님과 동행함으로 말미암아 승리하는 삶이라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또한 나 혼자 잘 먹고 잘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사랑이 필요한 자들에게 기꺼이 도움의 손길을 펼치고 예수님의 십자가와 부활의 능력과 사랑을 전달해 줘야 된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우리 모든 라마나욧이 이제는 새로운 세상 가운데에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살아가고 그리고 하나님의 사랑을 이웃들에게 실천해 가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일주일간의 삶 가운데 이 새로운 세상 가운데 생활이 변화되어지게 하시고 하나님과 동행하는 우리 모든 라마나욧 될 수 있도록 역사해 주시옵소서. 늘 강건하게 붙들어 주시고 모든 것 가운데 함께해 주실 것을 믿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승리하실 줄 믿습니다. 항상 건강 잘 챙기시고 기도와 말씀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는 우리 모든 라마나욧이 되어지길 간절히 축원합니다. 할렐루야.